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되게 오랜만에 뵙습니다.
음, 음, 오랜만.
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네, 도곡동 팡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새해 복 많이 받아.
네, 오늘 할 거는 보조지표입니다. 보조지표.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보조지표 중에 요 네 가지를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음,
어, MACD? 이렇게 읽는 거 맞나요?
맞아, 맞아.
MACD, RSI, 어, 일목균형표, 볼린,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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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일단 어렵습니다. <laughs> 저는 되게, 되게 어려웠어요. 되게 어려워서 마음의 준비가 필요할 것 같고, 사실 저, 저도 뭔가 잘 정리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형한테 좀 많이 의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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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엠에이씨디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게 이제 어, 일목, 아, 그 이동평균선이 모아지고 멀어지는 정도를 표현하는 이제 어떤 보조지표라고 합니다.
음,
이 말이 뭐냐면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의 차이를 어, 기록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십육 일선하고 십일 선을 뺀 그 어떤 값의 평균을
음, 음, 음,
어, 선으로 그은 걸 엠에이씨디라고 하고, 그리고 그거를 구 일선 평균하고 보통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번에 제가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도 제가 어, 정리를 해온다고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신한을 쓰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아이고 잠시만요.
음,
이거를 고른 다음에, 종목을 고른 다음에 여기에 요, 요거, 요걸 누르면 됩니다. 요거. 요거 설정 표시를 누르면 이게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 추세 지표에 엠에이씨디라고 있어요. 그걸 누르면 이제 이런 형태로 엠에이씨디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엠에이씨디가 이 시그널보다 높을 때 혹은 낮을 때 요 기준선, 이, 이게 검은색이 기준선인데 요 기준선보다 낮을 때 높을 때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음,
좀 더 자세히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지 먼저 살펴보면, 이 MACD, 아까 말했던 이십육 일 평균선과 십이 일선 평균선을 뺀 그 MACD 지표가 구 일 평균선이라고 표현했던 시그널을 돌파하는 순간 어, 매수 신호라고 합니다.
음, 음.
그 반대는 매도 신호라고 하고요.
음.
네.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그렇, 그렇고요.
음.
그렇고 실제로 예시를 좀 들어보면 요 노란색이 엠에이씨디인데요.
음.
이 엠에이씨디가 요 기준선을 데드 크로스 되는 이 시점이 바로 매도 신호가 왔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엠에이씨디가 요 기준선을 돌파하는 그 순간이 매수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대신 또 반대 크로스는 매도 신호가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엠에이씨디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거를 좀 정리를 다시 해봤습니다. 이게 이제 삼성전자 그 네이버 기준의 데이터고요.
음.
어, 다시 아까 그 관점에서 요 기준선의 위에 엠에이씨디가 있으면 상승 추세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은 그죠?
음. 음.
상승 추세죠. 여기 여기 주석을 조금 활용해 볼게요.
음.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이 일치하죠. 그죠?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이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 기준선 아래에 있으면 또 하락 추세. 그죠? 하락 추세.
음.
하락 추세. 하락 추세. 아, 하락 추세 맞네. 어, 그러네. 약간 매칭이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한번 봤고, 그 다음 엠에이씨디가 기준선 위에 있고 상승 중이면 매수를 하라고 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자, 좀 안 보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 MACD 선, 이 노란색 선이 이 부분인데 노란색 선이 이 검은색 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 있고 이 엠에이씨디가 상승 중이면 매수 신호가 왔다 라고 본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잘 저는 예, 일단 그렇다고 하고 그 다음 그 반대의 경우는 매도를 하라고 합니다. 그 반대의 경우는 매도를 해야 된다 라고 했고요. 그리고 아, 죄송해요. 지금 제가 헷갈려. 이게 기준선은 요, 요, 요 선이에요. 기준선. 기준선.
음, 음, 음.
근데 시그널 선이 요 노란, 이 노란색 선이 시그널 선. 아, 제가 잘못 말했네요. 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예, 기준선 지금 위에 있죠?
음.
위에 있고 이게 지금 상승 중이죠? 그러면 매수 신호가 맞습니다.
음.
지금 또 다시 기준선 아래에 있고 어, 이게 지금 하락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그 경우에는 이제 매도 신호가 맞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요 두 번째 내용. 아, 제가 헷갈렸네요, 기준선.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이 시그널선은 요걸 의미해요. 요거. 요 구일선. 이게 이제 평균 구 일을 의미하는데, 근데 이거는 다 세팅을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많이 쓴대요. 이십육, 십이, 구. 네, 이렇게 한다고 하고, 그래서 다시 이 세 번째로 와보면 이 시그널 선을 상향 돌파를 하면, 예, 요, 요 검은색이 지금 노란색 위에 있죠. 그러면 매수 신호가 맞다고 하고요. 그 반대 이제 검은 선이 지금 여기 보면은 검은 선이 노란색 아래에 있죠. 이 경우가 이제 매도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처음 봤는데 이런 걸, 근데 이런 거를 실제로 활용해서 뭐 제가 가져온 거는 제일 어떻게 보면 많이 쓰는 기준이라고 그 인터넷에서 <laughs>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책에는 또 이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기준이 없어서 아 뭐가 맞는 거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제가 조사한 바로는 요 세 가지가 좀 제일 많이 썼던 쓰는 공식처럼 보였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알에스아이이고요. 알에스아이는 어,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해서 어, 이게 뭐였더라? 그 이 어, 이 상승, 그러니까 저, 어제보다 상승한 가격분만 어, 그 뭐지? 값을 구하고 하락한 가격분만 가격을 더해 가지고 어, 계산하는 건데요. 여기에 알에스아이는 여기에 있고요. 어, 되게 헷갈리네. 그 알에스아이, 저 제가 이해한 건 이 RSI 값이 크면 상승이 많이 됐다. RSI 값이 작으면 하락이 많이 됐다. 그냥 이 정도로만 이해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요 지금 요 요겁니다. 요 알에스아이가 지금 이렇게 크잖아요, 값이. 그러면 상승을 많이 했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했고, RSI 값이 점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하락이 하락의 폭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알에스아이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어, 그 다음이 이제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목균형표는 어, 관심지표에 아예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지표에 일목균형표를 누르시면 이제 이러한 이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화면을 볼 수 있고, 여기에 보면은 이것도 굉장히 복잡한데 전환선, 기준선, 후행스팬, 선행스팬, 선행스팬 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 이게 이제 이런 의미인데, 아, 사실 뭐 잘 모르겠고 그냥 제가 이해한 건 전환선은 단기 이동평균, 기준선은 중기, 네, 그리고 선행스팬 이런 거는 아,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아직 이게 뭐, 네, 잘 어떻게 와닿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 그렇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캡처 해온 건 이겁니다. 이렇게 구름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 아까 여기서도 보면은 이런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색칠된 게 있는데, 이 구름보다 이 차트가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구름을 돌파하게 되고 구름보다 차트가 위에 있는 경우를 상승 추세라고 한다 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해당 포인트를 잡아서 매매를 해야 된다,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이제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아까 그 기준선, 전환선 있었는데 전환선이 단기, 기준선이 중기 이렇게 보면 되고, 이 단기 이동평균선이 기준선을 넘어가는 이 순간이 어떻게 보면 추세가 또 바뀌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두 개를 좀 많이 쓴다라고는 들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신뢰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삼성전자의 그 기준으로 좀 가져와 봤는데, 여기 보면 구름들이 있죠. 그죠? 구름 위에 있는 경우에는 좀 상승을 좀 했고요. 구름보다 아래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하락을 하는 모습을 실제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써야 하는가. 지금 보면 근데 구름보다 아래에 매핑이 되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좀 하락 추세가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뚫은 거죠, 지금 여기를. 그죠? 그래서 추세 전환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좀 예측을 해봤고요.
그 다음 마지막인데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도 이 관심 지표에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많이 쓰는 거구나 이제 느꼈고, 이거를 클릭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크게 나와, 나오게 되고요. 어, 이거를 네이버에서 확인을 해보니 그냥 뭐 색은 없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의 의미를 좀 찾아보니까 주가의 변동폭이 크면은 이 밴드가 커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가의 변동이 작으면 이 밴드가 작아진다고 해요.
음, 음,
예.
음,
그래서 이, 이 케이스는 아직 제가 못 봤는데 이 밴드를 상향 돌파하면은 매수해야 된다 라고 하고, 이 밴드가 하향 돌파되면은 공매도를 하라는데 뭐 저희한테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았고요. 이, 이 뒤는 <laughs> 형한테 맡기고 일단 어, 주린이의 첫 번째 순한맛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